자, 여러분 이곳은요 전주 한옥마을입니다. 자, 와, 저 한옥마을 왔습니다. 야, 여긴 마치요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복을 화려하게 입고 지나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제가 이곳에서 꼭 만나야 될 분이 있는데, 어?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오, 누구시죠?
접니다. 저희 찾아오신 거 아니에요?
어, 그런 것 같아요.
복장이 굉장히 불량해서 한복을 입으러 제가 네, 딱 걸렸어요 지금 저한테.
<laughs> 제, 제 복장이 별로. <laughs> 아, 그래요?
네.
어, 오늘 변신하는 건가요?
제가 한복 입혀주는 남자거든요.
아,
몇 개나 있는지 아세요?
가옥수가요?
네.
한 이백오십?
지금 여기가 팔백 채 정도 있어요.
이래서 전주인가 봐요. 굉장히 고풍스러운 가옥들도 많이 보이고 너무 아름다운데 전주에서 이런 한복 사업을 시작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음, 음, 한 십 년 동안 타 지역에 있다가 이제 고향을 딱 보니까 너무 괜찮은 그런 자원들이 있는 거예요.
네. 음. 네.
내가 살고 있었던 어렸을 적 그 동네에 어, 한국의 가장 전통적인 문화들이 내가 살고 있었을 땐 몰랐는데 잠깐 타 지역에 갔다 와 보니까 이렇게 고스란히 있더라고요.
음. 네. 네. 어. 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보면서 전주다운 거를 조금 더 이 지역에 만들어 보면 어떨까 고민을 했는데, 그렇게 해서 생각했던 게 이제 한복.
음. 네. 네. 음. 네.
먹고 자고 입는 것부터 한국적인 곳이어야 전주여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음.
근데 한옥도 있었고 한식도 이미 잘 발달되어 있었었는데 한복을 입은 사람은 단 한 명도 볼 수 없었던 게 당시 시절이었던 거예요.
네. 음. 그렇죠. 네. 네.
근데 전주뿐만 아니라요. 지금 서울의 경복궁, 광화문, 이렇게 서울 도심에서 한복 입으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음. 네. 음.
이런 게 다 예상했던 결과신가요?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네. 이제 처음에는 제가 전주였기 때문에 전주에 필요한 일, 전주라서 할 수 있는 일, 전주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을 선택하다 보니까 한복을 이제 알게 된 거고, 하지만 전주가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혔었을 때, 어, 또다시 또 다른 목표를 꾸게 됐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음. 음. 네.
그것이 한국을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한국을 보여주자.
어.
예, 그래서 외국인들 대상으로 한복을 입는 체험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됐었던 게 서울로의 진출이었고, 그렇게 목표가 계속, 어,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
어. 네. 어. 음.
네.
아하, 그렇군요. 경복궁 같은 경우는요, 한복을 입고 입장을 하면 입장료가 무료더라고요.
음. 무료. 네.
야, 저는 이게 정말 나비 효과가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전주에서 어떤 날갯짓이 <laughs> 서울까지 간 것 같아요.
음.
대표님의 어떤 콘텐츠가 통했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음, 사실 그런 현상에 있어서의 저의 역할은 한복을 입고 이렇게 놀 수도 있고 한복 이렇게 예쁘게 입을 수도 있어 라는 그 시작을 사실은 터트린 건 사실이 맞고, 그 이후에는 이제 대한민국에 있는 젊은 청춘 남녀들이 어, 자발적으로 이 현상에 같이 주인공이 됐다고 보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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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리고 저 역시도 한복 입은 사진들을 줄곧 올리곤 하고, 그럴 때마다 항상 댓글이 달리죠.
네. 음. 네. 어.
나도 입고 싶다.
어, 그러니까요.
음, 남자친구랑 가고 싶다.
음.
여자친구랑 가고 싶다. 네. 최근에는 한복을 입고 파티를 즐긴다든지, 한복을 입고 뭐 데이트를 하는 그런 특별한 사진을 촬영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점점 더 발전하고 있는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네. 음.
네.
아, 뿌듯하시겠어요.
거기에 발맞춰서 네, 저희도 이제 한복을 입는 게 아니라 한복을 즐기는 수준에서의 다양한 프로그램 컨텐츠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네. 대여 그 사업을 처음 시작하신 거잖아요.
네.
뭐 어떻게 보면 좀 상업적으로 봤을 때는 좀 이거를 이렇게 특허를 낸다거나 프랜차이즈로 운영을 하셨어도 될 법했는데 안 하셨거든요.
음. 음. 음, 저는 도시의 문화를 기획하는 기획자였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한옥마을이라는 공간을 두고 어떻게 하면은 여기에 있는 관광객들이 한복을 입은 사람들로 가득 메울 수 있을까?
네.
한복을 입는 공간을 어떻게 만들까에 대한 접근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저희가 일 호점, 이 호점, 삼 호점을 한옥마을의 최초로 대여점을 만들고 나서 그 이후에 생겨나는 업체들에 대해서 아주 크게 경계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네.
오히려 생겨나는 현상들을 좀 반겼던 부분들도 있고, 그래야지만 한복을 누구나 쉽게 접근해서 입을 수 있는 이런 인프라가 형성이 되어가는 거기 때문에, 네.
네. 음. 네.
특별히 누군가가 비슷한 사업을 한다고 했었을 때 그걸 제지할 만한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다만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을 올바르게 제대로 가치 있게 해나가기 위한, 어, 자기 훈련이 보다 좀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음. 자, 요즘에는 대표님이 한복을 입히러 해외까지 나가신다는 소문이 있거든요.
음. 네.
이게 이제 실크로드가 아니라 한복로드라고 해야 되나 약간 <laughs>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니, 그러면 어디까지 가셔서 누구한테 입혀보신 거예요?
음. 제가 대학교 시절 때 일본으로 이렇게 무전여행을 갔던 적이 있었어요.
네. 음.
근데 그 당시에 너무 충격적인 장면을 본 거예요.
네. 어, 어떤 거 보셨어요?
예. 지하철, 편의점, 길거리 공원에 젊은 남녀들이 기모노하고 유카타를 입고 데이트를 하거나 축제를 즐기고 있는 모습을 봤는데 그걸 보면서 너무 충격적이었거든요.
음. 네. 네. 네.
처음에 부러웠었고 어떻게 이런 광경이 만들어질까?
음. 음.
라고 놀랐고.
지난해는요, 한복 두 벌을 배낭에 메고 뉴욕을 다녀오셨다고요.
네.
뉴욕에서 또 어떤 분들한테 <laughs> 입혀보셨어요?
뉴욕에서는 일단 제가 입고 다녔고요, 한 벌을.
아, 네.
네, 그리고 제가 입고 돌아다니면서 뭐 저한테 말을 거는 그렇게, 말을 거는 시민들이 그렇게 많을 수가 없었어요.
어.
그때 뉴욕에서 만난 사람들이 저에게 했던 질문들.
음.
너 오늘 파티가?
네.
어, 새로운 디자인이네? 새로운 무늬야.
어.
새로운 색감인 것 같아.
음.
이런 다양한 반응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거를 전통이 아니라 패션이나, 어, 이런 문화로 접근을 하는 게 한복에 조금 더 넓은 범위로 활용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네. 네. 음. 음. 어. 입는 게 즐거운 게 어떻게 보면 지금 한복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외국인도 즐겨 입는 이 한복, 어떻게 보면 사업을 성공하셨다.
음.
여기를 뛰어넘어서 또 그 이상의 어떤 꿈이 담겨 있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목표가 있다면 지금처럼 인터넷상에 떠돌아다닌 사진들처럼 그걸 쉽게 보듯 어, 너무나 짧은 시간 안에 한복을 입는 문화가 대한민국에 자리를 잡았어요.
네. 네.
근데 이게 그만큼 빨리 식어버릴까 봐에 대한 두려움도 있어요.
음.
한복을 입는 그런 과정이나 입었었을 때 감동을 더 느낄 수 있게끔 이제 즐기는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서 이거를 즐겨 입게 만드는 걸 목표로 또다시 이제 다양한 기획들을 하고 있어요.
네. 어. 음. 네.
네.
음.
그리고 한 가지는 외국 사람들이 한국에 오면 반드시 한국을 느끼기 위해서 한복을 입어볼 수 있도록 하는 것 또한 한국을 한국답게 즐기자.
네. 그래서 가요, 이거, 이거 약간 연출하면서.
어, 저기 머리 헤어스타일 봐봐. 아시아 쪽은 엄청 검...
한옥마을에서 처음 입어보신 거예요? 한복 입어보시니까 어때요?
색다르워요.
색달라요? 어, 한복 평소에 입으세요?
아니요.
근데 오늘 이제 오시니까 입어보신 거예요?
처음 와가지고 처음 온 김에 기념하자 해서 한복을 입었거든요.
응. 어.
질문에 다시 여자친구 엄청 예뻐 보이죠?
네.
How do you feel? How do you think about hanbok?
Yeah?
어허.
You mean you're talking about the the clothes?
Yeah, yeah. 음, 커플. 커플 한복. Yeah, yeah. 이게 한복남이라고 불리는 것도 굉장히 잘 어울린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 대표님 성함이 박세상이시잖아요.
음.
그러니까 글로벌적인 느낌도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
근데 세상이라는 이름도 사실 개명, <laughs> 개명을 했다고.
네.
아, 본명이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제 이름은 박두병이었어요. 네, 두병, 두병.
박두병.
네.
네.
항상 그 신입생 때 선배들이 저한테 소주 두 병을 먹였던 네, 그런 기억도 많이 있는데 제가 이름을 바꾼 계기가 있어요.
네. 음. 네. 음, 네.
부모님부터 뭐 친구들까지 야 그냥 박두병으로 살아. 어, 뭔 세상이야. 세상이 더 이상해.
네.
근데 바꾸고 나니까 사람들이 오히려 더 잘 어울린다 해줬고 제가 하고 있는 일을 설명하기가 너무 좋았고 제가 일을 포기하고 싶었었을 순간에 사람들이 여전히 저를 박세상으로 불러주잖아요.
음. 네. 음. 네.
아, 그러면 내가 이름을 바꿨던 그 초심을 되돌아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네.
어. 어.
그래서 아, 이름이라는 게 타인한테 불려주는 거에 대한 게 아니라 스스로에 대한 걸 더 생각하게 만들어주는 게 이름이구나라고 좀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어. 네. 좋은 이름 같아요.
음.
네. <laughs> 지금 창업을 해서 지금 성공을 하셨어요.
음, 네.
근데 처음부터 취업보다는 창업에 관심이 많으셨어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창업에 관심이 있었다기보다도 또 어떤 직장에 들어가는 취업에 관심이 있었다기보다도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거에만 일단 제일 관심이 많았어요.
네. 음. 어. 네.
대학을 다니면서도 어떤 직장을 들어갈까 보다는 졸업하기 전에 내가 뭔가 평생 하고 싶어하는 일 하나 정도는 찾아야 될 텐데, 예, 그것 때문에 해서 좋아하는 일을 찾기 위한 과정이 저한테는 회사를 만드는 창업이었고, 그게 다행히도 제가 즐길 수 있을 만큼 매력적인 일들이어서 그걸 꾸준히 하다 보니까 경제적인 부분이 생겨, 발생한 거죠.
네. 음. 네. 음. 음.
내가 좋아서 즐기는 일들이 누군가한테는 필요로 하는 수요가 발생한 거예요.
어. 네.
사람들로부터 경제적인 지원을 받고 내가 갖고 있는 가치나 서비스를 경제적으로 이제 바꾸는 과정들이 결국 창업이 되고 회사가 돼서 이렇게 쭉 왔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중요한 건 창업과 취업으로 구분하는 것보단 여전히 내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기준인 것 같아요.
어. 음. 음. 어.
지금도.
네. 어.
네.
한복남을 시작하기 전에, 그러니까 대학을 다니실 때도 창업 아이템으로 상도 받으셨다고요?
네, 그거는 항상 나가면 일 등이었습니다.
무슨 상을 받으신 거예요?
일 등이었습니다. 일 등이었습니다. 근데 심사위원분들이 했던 공통적인 그 심사평이 있었어요.
네. 어.
너의 아이템이 훌륭해서 네가 대상을 받은 게 아니고 너는 네가 생각한 걸 실천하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어, 대상을 준 거다.
어. 어.
근데 그런 평가들. 어, 그러니까 아이디어 대회였지만 아이디어가 아니라 실제 저는 행동하고 있던 거를 가서 발표했거든요.
네. 네.
네, 그게 가장 큰 점수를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그 사업이 성공한 거예요? 잘 되셨어요? 끝까지 잘 된 거예요? 끝까지 잘 된 거예요?
<laughs> 아마 성공했었으면 제가 이 한복을 입고 있지 않겠죠?
아, 그렇군요.
지금? 네.
<laughs> 그렇군요.
네.
그렇다면 첫 번째 사업은 어떻게 보면 실패한 건데 그걸로 인해서 얻은 것과 잃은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네. 음, 당시에는 모든 상황을 원망했었어요.
음.
이렇게 밖에 될 수 없었던 처참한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여러 가지 그 부주의함들, 뭐 팀원들 간의 가-, 갈등, 뭐 직원의 공금 횡령, 결국엔 남 탓을 많이 했었죠, 당시에는.
네. 음. 네. 음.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직원이 돈을 횡령한 것 또한 철저하게 준비하지 못했던 그 내 탓이고, 팀원, 팀원들과의 갈등 또한 결국에는 충분히 커뮤니케이션 못했던 내 탓이고, 결국에 다 모든 게 제 탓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러면서 배웠던 건 내가 이번에 망했었던 그 원인들을 반복하진 말자.
음. 음.
그러면 내가 두 번째 사업, 세 번째 사업 할 때 이번에 망했던 것보다는 좀 덜 망하겠구나 라는 교훈을 얻었고, 그게 제가 얻었던 것 중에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어. 네. 대표님이요, 실패의 반대말은 실천이다, 이런 말을 하셨어요.
네.
실패의 반대말은 그러니까 성공이 아니고 실천인 거잖아요.
네.
그 성공이 실천인가요?
아주 작게나마 한 걸음부터 그냥 그거를 시도해 보려고 하는 나의 실천과 노력이 되게 중요한 가치관, 가치고 저에게는 그거를 달성하는 것보다는 그거를 위해서 내가 일단은 작은 거라도 시도해 보는 거에 제 인생에 너무나 중요하거든요.
음. 어. 음. 네. 음.
사실은 이 한복 사업도 지금 저희가 삼천 벌이라는 한복을 가지고 전국에 일곱 개의 매장을 가지고 있지만 전주 한옥마을의 길거리 돌아다니는 관광객들이 한복을 입고 돌아다녔으면 좋겠어.
네.
나는 그 모습을 보고 싶어라는 그 상상을 가지면서 처음에 한복 삼십 벌을 가지고 길거리 노점에서 빌려주기 시작했던 게 그 시작이었거든요.
네. 사실은 취업하기보다는 창업을 꿈꾸는 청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대표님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고 계시는데 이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내가 얼마큼 성장, 성장했냐, 내가 얼마큼 성장했고 내가 목표하는 바를 얼마나 이뤘냐에 대한 관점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창업이라는 거는 누군가가 시간을 정해준 것도 아니고 누군가가 목표를 설정해 주는 것도 아니고 늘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하루하루에 대한 시간들을 목표를 설정할 때는 투자처럼, 네, 내가 얼마나 이뤘는지 얼마나 성장했는지에 대해서 많이 느낄 수 있어야 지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어. 음. 네. 음. 어. 어, 목표는 꼭 있어야 되는 거죠.
네. 네.
취업 고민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오늘 대표님 말씀이 굉장히 의미 있게 다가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대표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삼행시로 해보겠습니다. 한복남. 한 번뿐인 인생 복잡하게 굴지 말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남, 남김없이 즐기자.
지난달에는 태국에 가서 백여 명의 태국 국민들에게 한복을 입혔고, 그 전에는 뭐 중국, 말레이시아, 대만, 싱가폴, 네, 인도네시아, 뉴욕이나 두바이까지 가서 한복의 인기를 실감을 했었습니다.
네. 어. 예. 어. 오. 어.